엄마, 나 왔어.
안녕! <laughs> 왜 이렇게 이뻐? 머리 누가 해줬어?
머리 선생님.
어, 선생님 또 해준 거야? 김하울, 너 왜 이렇게 많이 컸어?
눈
왜 이렇게 많이 컸어? 짜잔!
손 씻고 손.
손 씻고 와, 손 씻고. 짜증. 우리 하울이 씩씩하나 우리. 엄마 뽀뽀. 응, 뽀뽀. 용. <laughs> 아, 어떡해. 얘 왜 이렇게 많이 컸어?
그지?
하울아, 엄마 낯설다. 하울아, 너 왜 이렇게 많이 컸어?
주위에 갔다 왔어.
잘 지냈죠? 잘 지냈어?
1, 2번 갔다 왔대.
나 놀이터까지 다녀왔어.
오늘 놀이터도 갔다 왔대.
김하울!
손 씻어 가서.
손 씻고 나서 은혜 이모가 엄청 궁금하대. 하울이 엄청 궁금하대. 그래서 엄마가 영상 찍고 있어 지금. 하울이 왔을 때부터. 너 왜 이렇게 많이 컸냐고 하울아. 키가 하울아 쑥 컸다. 하울아. 머리도 이쁘게 묶어주셨네. 내 다리가 진짜 길었다. 어머 어떻게 낯설어. <laughs> 어떡해.
하울이 손 거기 물린데 진짜 뭔가 빨갛게 됐구나.
응, 소독해줘야겠다. 하울아! <laughs>
그랬다.
됐다.
아, 저 이빨을 보고 싶다.
그것도 있는데 하울아 엄마가 짜잔. 짜잔. 하울이 선물.
내 선물?
어, 하울이 선물이야. 에이, 하울이 선물. 여기, 여기, 여기.
근데 내 겨울이는 어디 갔?
내 겨울이? 내 겨울이 찾아봐. 어딨지? 숨바꼭질. 오잉? 내 겨울이.
내 겨울이.
내 겨울이.
어!
<laughs>
안녕? 아! 너무, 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엽지? 네 동생이야.
우와. 일단 열어보자.
음.
가위 좀 주세요.
엄마가 뜯기 쉽게 포장했어. 이렇게 그냥 뜩 뜯으면 돼. 그지? 하울이 손이 왜 이렇게 차니?
응?
손 씻어서 찬물로.
쓰레기. 으이.
아빠 줘.
이거 너 말투도 많이 정확해졌어. 언제 이렇게 말투 바꿨어?
나 쓰레기는 아빠한테 줄게.
하울아. 하울아, 너 왜 애기 말투 안 해? 너 왜 애기 말투 안 해? 맛있게 먹고 왔나 보네. 여기 뭐 묻은 거야? <laughs> 여기, 여기.
아빠 좀 도와줄까?
아니.
하울이가 뜯고 싶은가 봐, 스스로. 아, 어떡해, 김하울. 진짜 많이 컸다, 너.
엄마 안 본 사이에 아주 쑥쑥 컸네. 엄마가 얼굴만 봐서 몰랐네. 영상 통화할 때마다. 더 이뻐진 것 같아, 우리 하울이. 더 이뻐졌어.
하나 남았어, 안 먹어봤어.
더 이뻐졌어.
이제 살 빼가지고, 응, 턱이 사라진 거야.
더 이뻐진 거야? 하울이는 원래 이뻐.
그래서
발도도 이쁘고, 뼈도 이쁘고.
이제
뭐야, 뭘까?
이거
쭝쭝쭝쭝쭝쭝쭝쭝쭝쭝. 쭝쭝쭝.
뭐야?
뭐야? 마음에 들어?
내 옷.
다행이다. 하울이 또 장난감 아니라고 마음에 안 들까 봐 엄마 걱정했는데. 하울이 어린이집 다니잖아. 그래서 엄마가 옷 준비했어. 마음에 들어?
고마워.
아빠한테도 물어보고 이거 괜찮냐고. 다행이다. 우리 하울이 마음에 들어서. 그건 뭘까요?
내 옷이잖아.
옷은 옷인데 어떻게 입는 옷이지? 위에 입는 옷이지. 귀여워? 마음에 들어?
응.
그거야? 이거 입으면 엄청 졸기탱이야. 우와, 너무 예쁘다.
아빠 애기야.
와, 진짜 이쁘다.
하울아, 너 귀엽겠다 진짜.
너 진짜 잘 어울려.
이것도 뜯어보자.
보자.
야, 야, 야!
하울이 멜빵치마 좋아하잖아. 그래서 엄마가 멜빵치마 샀어.
청바지 아니야? <laughs> 청바지 같아, 이거.
멜빵 치마야, 치마.
치마? 치마?
야.
네?
<laughs> 앞치마가 아니고.
봐봐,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이렇게 하고.
<laughs>
이렇게. 입혀줘 볼까?
입혀줘봐. 이거 어차피 바지니까.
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아니야, 그 바지 안 벗어도 돼. 그냥 여기 안에 넣어.
자,
여기 발 다리에 넣어, 다리.
일로 와봐.
나 아직 안 할래.
아, 그래, 알겠어.
<laughs>
나.
어때? 기분 좋니?
어이, 진짜 귀엽다.
머리 한번 만져봐.
만져봐.
아,
아, 왜 그래, 왜.
대박!
근데 하울아 이렇게 작을 줄 알았어?
대박!
엄청 작지, 하울아.
안아볼래?
하나 봐, 우리 하울이.
어떡해.
누난데.
일로 와봐. 여기 일로 앉아봐.
아빠, 아직 좋아져.
여기 앉아봐, 아빠가 앉혀준대. 잠깐만.